지난 줄거리. 토카 일행들의 곁으로 서두르는 시도의 앞에 웨스트코트가 가로막는다. 한편 토카와 일행들은 미오가 발현시킨 천사 만상성당 아인소프오르의 가공할 힘의 앞에 속수무책으로 궁지에 몰리게 된다. 차회 줄거리. 미오의 아인소프오르에 의해 많은 정령들이 힘없이 쓰러지고 말았다. 코토리는 프락시너스를 미오에게 향하게 한 뒤 정령 영역포를 발사하는데 제7화 세계수의 잎은 떨어지고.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미오의 아인소프오르에 의해 정령들이 쓰러지게 되네요. 그리고 코토리는 프락시너스를 미오에게 향한 뒤 정령 영역포를 발사하게 되는데 과연 미오와 정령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